원래는 마시는 용도가 아니에요. 이거 판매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진짜. 네, 불소는 맹독물 나옵니다. 유독물 분류 80%입니다. 기사 내용은요, 전체 생수업체의 80%가 위생 기준을 어겨 적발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대장균이 검출되어 영업정지 15일을 받았지만 과태료로 대신함. 원수에서 세균이 기준치보다 24배 나온 곳은 딸랑 경고조치, 30배 이상 초과하고 대장균까지 나오고 나서야 보름간 정지처분, 과태료 내면 땡입니다. 이렇게 위반한 업체가 80%에 도달합니다. 하지만 워낙 처벌이 약하다 보니 별로 개의치 않고 같은 위반으로 반복한 업체가 50% 이상 됩니다. 그러니까 대장균이 검출될 정도면은 얼마나 더럽단 얘기예요. 그리고 24배 나왔는데도 경고조치 끝. 30배 이상 대장균이 나와야 15일간 정지. 근데 그것 또한 과태료 내면 끝. 그러니까 과태료 내면 된다 이거예요. 돈 벌어서 그냥. 과태료도 얼마 안 하겠죠. 지들이 버는 것보다 그냥 과태료 내면 된다는 마인드니까요, 지금. 팩트로 말씀드리면은 밖에서 사먹는 생수가 불소가 함유되어 있는지 꼭 확인 한번 해보세요. 그 불소가 소량 들어있든지 간에 팩트는 원래 독성 물질이고 관련법의 유독물로 분류되어 있으며 결국 마시는 맹독물이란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굳이 내 돈 주고 밖에 나가서 돈을 써가면서 불소가 든 물을 사 먹고 거기에 건강까지 해친다면 이거 완전 개마이너스죠. 즉 불소가 함유되어 있지 않은 물을 사서 드시란 얘기입니다. 물도 여러가지 분류되어 있는데요. 그런 거 이거저거 볼 거 없이 불소 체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마트에 가서 본 결과 제주 삼다수는 불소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 물에 보시면 불소에 기준치가 나와 있어요. 근데 그것도 믿으시면 안 돼요. 3배 이상 오버돼서 검출된 곳이 뉴스에 몇 군데 나왔더라고요. 무엇보다도 불소가 쥐약과 살충제의 주성분인 맹독성 독극물이고 생명유지에 결정적으로 중요한 효소 활동을 저해하는 화학물질에다가 인체 속에서 일부는 배출이 됐는데 일부는 축적이 돼요. 그런데도 이 불소 같은 물을 돈 주고 사 먹을 이유가 있겠냐 이 말이에요.
부작용 또한 심각해요. 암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치명타는 어린아이들이 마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원래는 마신 용도가 아니에요. 이거 판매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진짜. 부작용은 사진으로 한번 보시죠.